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여야가 뜨겁게 맞붙었던 이천삼십 표심 쟁탈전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이천삼십의 표심은 그동안 국민의힘이 약간 우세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정당 지지율은 주 예순아홉 시간제 논란을 계기로 흔들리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얼미터는 지난 삼월 이십일 미디어 트리뷴의 의뢰를 받아 실시한 정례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민주당의 이십 대 지지율은 국민의힘에 비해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앞섰습니다. 민주당은 삼십 대 지지율에서도 국민의힘을 앞섰습니다. 지난주 조사에서 민주당이 이십 대, 삼십 대 지지율을 역전시키는 데 처음으로 성공한 후 격차가 더 크게 벌어진 것입니다. 리얼미터의 삼월 조사 결과를 분석해보면 민주당의 청년층 지지율은 삼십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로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국민의힘은 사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로 빠르게 하락했습니다. 한국갤럽이 실시한 삼월 조사에서도 민주당의 이십 대 지지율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로 상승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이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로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한국갤럽의 가장 최근 조사에서는 국민의힘의 이십 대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의 절반에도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 정치권에서는 정부, 여당에 대한 이공삼공 세대의 실망감이 반영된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용적 가치와 공정성이 우선인 청년 세대가 근로시간과 학교 폭력 이슈에 대해 민감한 반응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여론조사업체인 메타보이스의 김봉신 대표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심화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이천삼십 지지율이 올라간 것은 정부의 정책과 인사가 반감을 샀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의 한 재선 의원은 윤석열 정부가 계속 똥볼을 차니 어부지리로 민주당 지지율이 올랐다고 평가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